안녕하세요. 연세휴치과 보존과 전문의 정재용 원장입니다. 음, 신경치료한 치아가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리고 이제 어 이거 신경치료 했는데 왜 아프죠? 신경을 다 죽였는데 왜 아픈가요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은데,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이제 치료한 지 얼마 안 되셨으면 어, 신경치료한 치아는 약간은 불편하실 수 있어요. 이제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신경을 제거를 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제 뭐 쉽게 말하면 상처가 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상처가 아무는데 어, 치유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약간은 좀 불편감이 발생하게 되고, 그거는 이제 치유가 되면서 차차 그 통증도 같이 경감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요. 어, 하지만 그 신경치료를 이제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다 진행을 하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왜 그런지를 좀 보셔야 되는데, 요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아라고 하는 게 치아 내의 신경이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돼 있어요. 이 그냥 뭐 되게 단순할 것 같지만 되게 얽히고 설키고 그물망처럼 이렇게 서로 신경, 잔신경들이 다 연결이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우리가 이제 하는 신경치료는 이 미세한 부분까지는 다 할 수는 없습니다. 그거는 누가 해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치료에 분명히 제한점이 이제 생기게 되는데, 이제 그런 부분들이 뭐 대개의 경우에는 문제가 안 되지만 극히 일부에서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치근단 수술이라든가 뭐 정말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발치까지 갈 수 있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고요. 어, 두 번째는 치아의 상태입니다. 어, 뭐 우리가 이제 이 신경치료를 했지만 신경치료 하기 전에 이 치아의 상태가 어땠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충치가 얼마나 심했는지, 그 다음에 염증의 정도는 어느 정도였는지, 그 다음에 뭐 치아의 균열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없었는지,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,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치료했던 부분에 어떤 염증이 재발하거나 이렇게 되면 통증이 재발되고 어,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한다면 그 외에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어, 세 번째는 어, 이렇게 치아의 감각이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 이제 좀 음, 예민하고 좀 아리송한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환자분은 실제로 이제 이 치아가 아픈 것 같아요 해도 이제 그 치아가 아픈 게 아닌 경우도 많이 있고, 어떤 신경치료의 원인이 아닌 이제 주변 잇몸 조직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주변 근육이라든가 이런 데서 원인이 되는 통증도 있기 때문에 그 외의 통증 원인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필요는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아프다고 해서 신경치료가 이제 아프다, 한 치아가 뭐 느낌이 이상하고 아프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병원에 내원하셔서 원장님과 상의를 하시고 확인을 하시면 어, 그런 부분들을 해결 가능하니까 어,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